중앙에 서셔서 좌측 카메라 먼저 보시겠습니다. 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입니다.
예, 일단 뭐 시나리오가 너무 참신하게 다가왔고요. 어, 제가 해보지 않았던 어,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이 가장 컸던 것 같고, 그리고 건수가 처한 상황이 되게 절박하고 뭐 극한 상황이 되게 궁금했어요. 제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의 연속이잖아요. 이 상황에 제가 들어서면 저라면 어떤 호흡을 갖고 어떻게 움직일까, 그게 되게 궁금했고요. 어, 그리고 그 안에 또 어떤, 어, 되게 뭐 이게 시체와 뭐 죽음이 있지만 그 안에 또 코미디가 있기 때문에 이 줄타기를 또 한번 실험해보고 그걸 위트 있게 표현해보고 싶은 또 그런 욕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예. 예, 약간 뭐 일단 건수도 착한 놈은 아니죠. 적당히 부패하고 살인을 저지르고 어떤 죄의식을 갖고 있겠죠. 예, 뭐 은폐를 하려 했고 은폐를 했고. 근데 어, 그 상황의 절박함을 표현하고 싶었고요. 음, 매 순간 그 상황의 절박함을 표현하고 그 상황을 벗어나려는 그거에 좀 중점을 두고 연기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예. 너무 그 이게 너무 거기 뭐 살인, 죄의식에 깊게 빠져들면 너무 영화가 또 무거워지기 때문에 그 줄타기를 좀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까 영화 하기 전에 신의 한 수 예고편이 나왔잖아요. 아까 뭐 정우성 선배님이 뭐 액션 하는 장면이 막 나왔는데 아까 둘이 옆에 영화를 같이 보다가 한마디 했습니다. 진웅아, 우린 왜 저런 액션이 안 될까? <laughs> 우리도 저런 거 멋진 거 하고 싶은데. 아, 저희 액션은 그랬고요. 예, 어, <laughs> 일단 어, 그 저금통 던지는 장면이 있잖아요. 거기에 그 다량의 동전과 한 번에 강하게 던져준 조진웅이 너무 고마웠고요. <laughs> 어, 정말 아팠지만 한 번에 가져온 진웅이가 너무 고마웠습니다. 예, 그게 저희의 호흡입니다.
그거는 그냥 여운을 남기고 끝나는 게 아닐까요? 그래가지고 그게 뭐 제가 볼 때는 그게 마지막 제 타이틀 얼굴도 찍었는데 그거를 그냥 돈으로 넘기면서 끝났던 거는 그 건수의 뭐 좋아하는 표정이나 그런 걸 안 땄던 거는 감독님의 어, 건수의 어떤 표정이나 그런 거 없이 그 돈을 발견하고 그 뭐 돈 갖고 어떤 행위나 그거 없이 그냥 마지막 여운을 남기고 끝나는 감독님의 의도가 아닐까, 뭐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거 아닙니까?
씨부터 답변 부탁드립니다.
부상은 뭐 조금씩은 다 당했죠. 당하고 마지막 아파트 사 일은 군대 때 약간 유격 훈련 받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진웅이랑 맨날 찍고 <laughs> 파스를 맨날 같이 붙여주고 꼭 너무 힘든데 와가지고 맥주나 한 잔씩 하고, 예, 약간 뭐 남자들 꼭 땀 같이 흘리고 친해지는 느낌 있잖아요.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유격 훈련 받으면 다음날 그냥 어기적거리면서 만나가지고 나와가지고 괜찮냐고 분장 받으면서 파스 붙여주고 더 좀 우정이 깊어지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액션씬 세트 찍으면서 <laughs> 예, 많이 전우애를 더 느끼고 깊어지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예.
신지 혹은 혼자 간직하시는 편이신지.
아, 저는 별로 비밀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별로 뭐 이렇게 혼자만 뭐 비밀이 별로 없고 그냥 솔직하게 다 터놓는 편이고요. 예, 그냥 뭐, 예, 그냥 뭐 감추고 있거나 뭐 그런 거는 별로 없고요. 끝까지 뭐, 예, 그냥 끝까지 안 살아가지고 뭐 아직. <laughs> 예, 뭐든 예, 끝까지 뭐 할 때까지 해봐야죠. 예, 뭐 좋은 게 있으면 <laughs> 우린 뭐, 예. 아, 예, 술 끝까지 먹습니다. 영화 그 깐느 진출했다고 어려운 영화 아니고 뭐 예술 영화 아니니까요. 예, 극적 재미와 상업적인 성공의 염원으로 똘똘 뭉친 영화입니다. 예, 어려워 생각하지 마시고 오월 이십구일 날 개봉하니까 아, 예. 지금 뭐 나라가 어렵고 좀 많이 답답하지만 예, 예, 뭐 예, 그렇지만 뭐 두 시간 극장 오셔가지고 기분 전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